예, 안녕하세요. 배우 우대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겸 모델 김도나입니다.
자, 오늘 이 자리는 저 수원역입니다.
네.
자, 오늘 여기는 경기도 소상공인 연합회에서 주최한 추석맞이 3차 빅 바겐 세일.
네.
자, 추석이 며칠 안 남았죠.
네.
그래서 많은 제품들이 홍보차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네.
우리가 지금 한 군데 한 군데 돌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래요. 예, 다양한 물건이 많이 있네요.
자, 자리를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우리 대부도 포도갈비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수고가 많으십니다.
대부도 포도갈비는 다른 타 지방의 포도보다 4도에서 5도가 높아요. 당도가 높고 그 당도 높은 포도로 해서 또 특히 바다가 있어서 해풍을 맞아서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 두 가지 품목이 나와 있는데, 우리 추석을 겨냥한 그 약초로 만든 우리 대부도 양념 목살 갈비가 있고, 또 우리 포도로 액기스를 또 숙성해서 만든 포도갈비 제품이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 들고 있는 전단지에 보시면 우리 좋은 사람들 연예인 봉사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또 대표님이 장태현 대표님이시라고 우리 또 조사모 모임의 자문위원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시식하시고 또 택배 주문하시고, 여기 판매 수익금 일부는 또 우리 조사모의 발전기금으로 주셔서 봉사활동에 쓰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제품 홍보하시고 많이 또 주문해 주시면 좋은 곳에 쓰여지도록 하겠습니다. 김도나 씨, 이게 뭐죠? 아트스쿨?
이게 핸드메이드인 것 같은데 한번 여쭤볼까요?
네네, 한번 여쭤봐 주세요.
네.
네, 그래서 서민 갑부로 한동안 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탔던 제품들인데요. 이제 그냥 일반 플라워가 아니고요. 리얼 플라워로 해서 이제 실제적으로 꽃잎을 만져보면 정말 생화 느낌이 나고요.
네, 그러시네요.
네네. 그래서 요새는 이제 집들이 선물이나 여러 가지 축하 선물로 이거를 생화를 이용하시다가 버리는 문제나 또 영구 보존이 되지 않기 때문에 리얼 플라워로 많이 바뀌는 추세예요.
예. 음, 네. 어,
그래서 창업하시는 분들도 배우시면 바로 이제 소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핫한 공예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집안에 요거 하나만 갖다 놔도 집안이 화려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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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종이접기 및 점핑 클레이 영통지부. 자, 요 제품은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제품에 잠깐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네, 그쵸.
네, 이거는 아이들 창의력 발달에 좋은 15년 전통을 가진 점핑 클레이입니다. 33개국의 외국의 우리나라 Made in Korea라는 이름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브랜드죠.
유치원, 미술학원, 그리고 방과후 활동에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재료입니다.
네네. 네네. 아, 진짜, 애들한테 창의력이 좋겠고요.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부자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네.
야, 이 제품은 꼭 아이들이 아니라 요양원에 계신 우리 치매 걸리신 어르신들한테도.
그쵸. 네, 어르신들, 네, 치매, 네, 그쵸.
예, 그렇군요.
예.
아, 좋은 제품입니다.
아, 네, 수고하십시오.
자, 수고하십시오. 자, 우리 또 다음 제품은 뭘까요?
안녕하세요.
아, 노니 88.
영,
저도 노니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는데 노니가 진짜 좋은 제품이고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노니에 대해서 설명 좀 들어볼까요?
네. 노니에, 다낭에 노니 공장이 있죠.
예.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노니는 이제 저희가 많이 알려져 있진 않는데 지금은 많이들 알려져서 염증에 좋다고 그래서 많이 드세요. 근데 드셔보시면은 그래도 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착즙을 해서 6배 농축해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데요.
네. 음,
한번 맛을 한번 보세요.
제가
저는,
네.
한번 노니 맛 좀 보겠습니다.
네.
저도 한번 봐볼게요.
여기 이거로 드셔보세요.
달짝지근하고 맛있는데요?
네. 여기는 홍삼이에요.
음,
예.
노니 홍삼.
네.
아, 우리 또 다음 제품은 우리 김도나 씨가 읽어봐 주세요.
이거는 아로마, 공기 정화 타일 액자 티푸저.
이게 뭐예요? 아, 공기 정화가 되는 액자. 자, 여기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곁에 놔두시기만 해도 공기가 좋아지고 새집 냄새, 차 냄새, 몸에 안 좋은 환경 호르몬까지 없애주는 새로운 세라믹, 힐링 세라믹이에요.
음, 음. 이게 핸드메이드죠?
예, 이게 핸드메이드 공예품이고요.
네네.
이 미세 기공이 나노 단위의 그 아주 미세한 기공이 많아서 강력한 흡착력으로 공기 중에 유해가스를 많이 분해해 주는 거고, 무향무취, 전혀 화학적인 향이 없는 세라믹 재질만으로 탈취 기능이 기존의 10배 이상 좋은, 사람한테 좋은 유칼립투스나 라벤더 같은 향을 이렇게 떨어뜨리잖아요.
네. 아, 네.
그럼 하루 종일 은은하게 뿜어주고요.
네.
이렇게 액자형으로는 이 인테리어 또 하시고 이렇게 아로마 테라피도 같이 하실 수 있는, 그치?
한번 형, 예, 맡아볼게요.
한번 맡아보세요.
아, 허브.
예. 예, 이 허브 오일은 시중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지만 행사장에서 지금 이렇게 50%씩 세일하고 있고, 힐링 세라믹은 지금 토요일까지 20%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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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제품이에요.
아, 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인데요.
요즘 음식 쓰레기가 <laughs> 낭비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냄새도 그냥 응? 아, 뭐라 그럴까요?
이게 분쇄기 음식물 처리기가 미국에서는 25년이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요즘
야, 근데 이게 미생물로 하는 음식물 처리기, 이게 진짜 저는 얘기는 들었는데 한번 직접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이거는 분쇄기 타입도 아니고 미생물 타입도 아닙니다. 요건 환경부에 정확하게 의해서 가정에서 저것처럼 싱크대에 부착을 해서 모든 음식물 처리기를 싱크대에서 처리를 한 후 미생물이 먹는 게 아니라 이 자체 내에서
아, 그래요.
건조가 네, 그러네요.
건조를 합니다. 그러면 부산물이 이렇게 손으로 만질 수 있게끔 부산물이 나옵니다. 요거를 우리가 자연화를 시켜요.
네.
요걸 퇴비도 가능하고 사료화도 하고 또 저기 연료도 쓰고 이렇게 자연 환경으로 다시 되돌아올 수 있는 특화된 제품입니다.
퇴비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시중에 있는 음식물 처리기하고 기본 개념이 틀리죠.
아. 네.
예.
그러면 이게 시골에 가면 그 퇴비 냄새가 되게 독하잖아요.
네네. 예, 예.
그러면 요거는 거기에 비해서 어느 정도
예. 요거 냄새 맡으면 별로 안 날 겁니다.
네, 잠시만요. 어머, 고소하네요, 고소해.
네네.
<laughs>
야, 씹는 가글이 있네요. 저도 오늘 처음 생소한데 처음 접했습니다.
네.
한번 들어볼까요?
전
잠시만요.
네, 이 립랩 가글은 저희 이제 보통 가글처럼 다르게 액체가 아닌 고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알약 형태로 되어 있어서 씹으면은 입 안에서 물이랑 거품이 나와서 가글이 되는 원리예요. 그래서 이제 해외여행 갈 때도 이제 액체를 반입할 수가 없잖아요, 기내에. 그래서 얘는 이제 고체라서 반입이 가능하고 또 휴대도 간편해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담배를 못 끊고 피우고 있는데 이 담배 피는 사람한테는 좋겠네요. 냄새 제거되고, 아, 은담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하여튼 수고하시고요.
아, 네, 그쵸. 네, 수고하세요.
자, 다음 제품 뭐가 있을까요? 야, 쇠고기 육포 치즈.
안녕하세요.
야, 이건 제가 참 좋아하는 제품인데, 야, 김도나 씨 이거 드셔보셨나요?
아, 저는 치즈 육포라는 거는 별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소고기 육포는 네, 네.
고기를 갈아가지고
자, 직접 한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치즈 육포는 고기를 갈아서 치즈를 넣었기 때문에 좀 기존의 오리지널 육포는 좀 홍두깨살인데 좀 질겨요.
네. 네, 네. 아, 그쵸.
그런데 이거 이가 약하신 분들이나 어린이들은 먹기가 힘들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기를 다져서 치즈를 넣어서 좀 부드럽게 예.
아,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원래 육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홍두깨살 오리지널 육포를 드시고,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신제품으로 이제
네네. 어머, 이게 명태, 네, 먹태 그런 식으로 나왔네요.
그렇죠. 이제 명태를 예, 먹태인데 황태 되기 전에 그 상태가 먹태인데 그거를 육포처럼 저희가 만들어서 예, 시장에 내놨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네. 이건 처음 봐요, 저희. 예. 황태. 예.
여기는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추석맞이전 빅세일전입니다. 다음 제품 뭐가 있을까요?
아.
의료기 의자. 자, 어떤 제품일까요?
음.
네, 저희는 이제 가정에서 치료가 가능한 이제 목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 환자분들이나 뭐 거북목 증후군이나 가지고 계신 분들이 치료 목적이나 자세 교정 목적으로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병원에서 사용하는 방식 그대로 집에서 이제 혼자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가정용.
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이제 허리 견인기고, 네, 뭐 허리 급성 요통이나 뭐 삐끗했을 때 이러신 분들이 이제 추간판 눌린 추간판을 벌려주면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디스크 견인기입니다.
예. 네. 네네. 어. 아, 네. 아.
네,
그럼 허리 디스크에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요거는 지금 허리 견인기 전용이고요. 네, 이제 옆에 보이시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목 견인기.
네네. 아, 턱. 네. 네.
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정에 있는 등받이가 있는 아무 의자에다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목.
네, 요거는 이제 의자에다가 설치를 하셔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견인기고, 옆에 거는 이제 의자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뭐 어디 별도의 설치 공간 없이 그냥 가정에서 쉽게 사용 가능한 견인기들입니다.
음. 네네.
자, 우리 김드라 씨 뒤를 돌아보시면 모피 의류로 된 우리 모피 액세서리.
네. 어, 제가 좋아하는 액세서리입니다.
야, 이건 여자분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야, 우리 이 여자 또 우리 배우들이 참 좋아하는 이 제품이에요.
<laughs> 네. 그쵸. 예. 어머, 아기자기하게 너무 다양하게 많아요.
야, 자, 우리 직접 여기 본사에서 나오신 우리 모피 액세서리에 대해서 잠깐 좀 제품의 소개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수입 모피 전문 브랜드 프리미엄 모피 노블밍크입니다. 네, 저희는 전 세계적으로 수출도 하고 있고요. 국내 홈쇼핑 그리고 여러 가지 종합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새 자주 나가는 모피 키링으로부터 목걸이, 귀걸이, 브로치 그리고 여러 가지 폼폼이들이 달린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형 제품들도 많죠. 전 세계적으로 이태리, 미국, 일본, 홍콩, 중국 등지로 수출되고 있는 정말 다양한 모피 제품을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예전에 크게 교통사고 난 적이 있었어요.
하우스. 네.
그래서 제가 그 복대를 많이 착용한 적이 있는데 한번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본사에 나와서 대표님이십니까?
네네네. 네.
아, 직접 듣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다이어트용인가 봐요. 다이어트에 사용하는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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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이 원단이 좀 이게 그 별난 원단인데 특수 원단이에요. 이게 그 원단이 삼중 원단이라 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 한 꺼풀, 두 꺼풀, 세 꺼풀로 돼 있어요.
어.
한 꺼풀, 두 꺼풀 이렇게 세 꺼풀로 돼 있다 보니까 얘가 라텍스인데 보면 우리 거기 수술용 고무장갑 있잖아요.
네. 네네.
수술용 고무장갑 원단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을 갖다가 이걸로 원단으로 만들면은 이게 내 몸에 있는 열을 받아가지고 살이 많이 빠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복부가 찬 사람들, 복부에 냉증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 예, 보온성이 있어요.
네. 예예. 어. 보온성도 있나 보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몸매를 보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런 류가 있고 또 똥이라는 원단으로 종아리에 압박 아대를 만드는 거예요.
네네.
종아리를 이렇게 보면은 요거,
네. 그럼 다리가 이뻐지겠네요.
예, 종아리에 뭐 알이 많이, 예, 말랑말랑해져요.
네, 알이 벗기니까 그거를 풀어주기. 예, 그쵸.
말랑말랑해지고 촉촉해지는 그런 역할이 되는데, 그리고 또 하지 정맥 예방이 되는 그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았어요.
종아리에. 아, 네네네. 오래 서다 보면 진짜 하지 정맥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게 부종하고 저림 있잖아요.
네.
거기에는 아주 효과가 탁월해요.
아,
왜 그러냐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요게 라텍스가 이 원단으로 보면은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종아리를 말랑말랑 마사지 역할을 해요.
아, 진짜요?
그래서 밑으로 혈액이 몰렸던 것 갖다 위로 펌핑 역할을 갖다 해줘요.
어.
그거를 인정받아갖고 우리가 의료기기 허가를 받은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요거 이름이 알아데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돼요. 알아데.
네네. 알라데.
예. 선글라스도 이제 봄 여름에는 선글라스 만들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선글라스 흔한 선글라스잖아요.
네.
근데 선생님처럼 안경 쓰셨잖아요.
네, 네네,
안경 쓴 위에 쓸 수 있는 선글라스예요. 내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 한번 예.
네네.
이게 보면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렇게.
어떠세요?
아, 잘 보이고 시원해요.
근데 안경 쓰신 분들은 선글라스를 써보지를 않았어요.
아,
우리가 선글라스를 한 10년 정도 사업을 하면서 제조해서 만들어 봤고 하는데 가장 큰 고민이 안경 쓰는 사람이 쓸 수 있는 선글라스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쵸. 예. 도수가 있다 보니까 네, 그죠.
그래, 예. 그게 여기 보면은 여기가 요렇게 보면은 고리가 걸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받침대가 없어요.
아, 여기 안경, 네.
안경 위에 바로 거는 거예요.
네, 네.
아, 안경에 걸리게.
아, 저도 한번 써봐도 될까요?
바로 거는 거예요. 예. 근데 안경 안 쓰더라도 예, 좀 불편하지는 않아요.
예, 예.
그 받침
어떠세요, 대표님?
어디 봅시다, 좀.
밀크잼, 그릭 요거트, 밀크티 베이스. 요거 빵에, <laughs> 그쵸?
자, 요건 제가 구미가 땡기는 제품인데 우리 직접 우리 본사에서 나오신 분한테 직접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빵 잼 스타일이에요, 잼.
자, 잠시만요.
우유로 만든 잼인가 봐요.
일단 저희는 수원에서 이제 우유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IM 밀크예요, 우유 카페. 그래서 메인은 우유고 우유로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우유 카페인데 지금 가지고 나온 제품은 이제 얼그레이 밀크 잼이랑 녹차 잼이고요.
네, 아임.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는 저희 목장에서 만들어서 가지고 오는 그릭 요거트. 그거랑 요새 젊은 층에서 많이 드시는 밀크티 베이스예요.
이게 귀여워.
그래서 이게 보시면 뭐 찻잎마다 종류가 틀리긴 한데 이거 100ml를 기준으로 다 넣고 그냥 우유 200ml만 넣어서 드시면 밀크티예요.
아, 네.
그러면 이거 한 개당 얼마예요?
한 개당 3,000원이요.
어, 네네.
이제 밖에 나와서 이렇게 드실 때는 카페나 이런 데 가서 드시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죠.
네, 그쵸. 예, 집에서 타고 나오시면 휴대용으로는 맛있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네.
자, 돌다 보니까 오늘 마지막 우리 또 대부도 포도갈비가 나왔는데, 자, 오늘은 수원역에서 경기도 소상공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추석전 빅세일전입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 근데 이 우리 약초 이 포도갈비, 대부도 포도갈비인데, 자, 다음 주 우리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대부도에서 우리 축제가 있어요.
네. 네. 그쵸. 예.
포도갈비 축제라고.
네. 말만 들어도 건강이.
야,
<laughs> 대부도 포도갈비, 약초 숙성, 양념 목살, 바다 향기.
자, 근데 이게 제가 지난주에 본사를 갔는데 이게 회사 본사도 대부도에 있고 사무실도 따로 또 운영하는 사업이 여러 개 제품들인데 다 대부도 본사에 있습니다.
와, 말만 들어도 진짜 기운이 팍팍 합니다. 네. 네. 네.
자, 근데 우리가 아까도 처음에 돌았는데 다 돌고 오다 보니까 우리 또 본사에 문재인 또 전무님이 또 여기 다시 와 계시고, 자, 한번 이 시식 코너가 돼 있는데 우리 김동현 씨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맛이 진짜 어떤가, 이게 검증이 됐는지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지금, 네, 지금 빛깔만 봐도 진짜 육즙이, 네. 감사합니다.
자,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이게 돼지로 만든 건데요. 어머, 소고기 육감으로 진짜,
야, 시식 하나 또 한 번 옆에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달아요.
달아요?
맛있어요.
달아요?
네.
많이 달아?
아니, 많이 달진 않아요.
포도에 그
네, 포도만, 네.
달짝지근한.
타지 포도보다 농도가요, 4, 5도가 높대요.
아,
그래서, 네, 그냥,
한 개 더 먹으면 안 돼요?
네, 더 드셔요.
네, 더 드셔보세요.
야, 진짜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숯불에 구우면 더 맛있어요.
아니, 큰일 났다.
숯불에 구우면.
저는 살이 많이 쪄서 고기를 안 먹기로 했는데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가격에 비해서 양도 많고요. 예, 그냥 건강미에 진짜 좋습니다. 네, 약초로 만든 것 때문에 그 국물로 인해서 소스가 약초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소스로 인해 가지고 뭐 다양하게 요리를 할 수 있는데요. 김치찌개든 그다음에 뭐 잡채할 때 양념으로 이렇게 소스를 버리기가 아깝잖아요. 약초로 만들었기 때문에 예, 그걸로 이렇게 다양하게 음식을 만들어 주시면 최고입니다.
아, 이거 양념은 그렇게 돼요?
네, 그리고
네, 네.
아,
아, 그럼.
약초갈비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에 너무 좋아요.
아,
왜냐하면 약초가 들어가서 지방이 불포화로 변하기 때문에 굉장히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런 갈비라고 봐요. 약초갈비.
많이 먹어야 돼.
예.
이야, 우리 제가 본사 한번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네.
우리 본사는 약초 이야기라고 우리 포도갈비 본사는 저 대부도에 있습니다.
네.
그 장태현 대표님이 우리 또 연예인 봉사단의 자문위원으로 계세요.
네. 네.
예?
아, 네.
그 좋은 사람들 연예인 봉사단이라고 여기 이렇게 전단지에도 보시면 여기에 수익의 일부는 우리 조사모 발전기금에 쓰여지고 우리가 독거노인, 지체장애인 이런 데 우리가 봉사활동을 쓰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요 우리 연예인들 구성은 개그맨, 영화배우, 탤런트, 국악인, 방송인, 사업가, 직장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회원수는 200여 명이 됩니다.
네.
그 중에 우리 문재희 전무님도 계시고 우리 장태현 대표님도 같이 함께하고 있고 여기 오늘 리포터는 우리 김도나 배우님과 저 우대권도 여기 회원입니다.
네. 네. 해운다. 예.
자, 그래서 우리 많은 저기 우리 약초 이야기에 우리 대부도 포도갈비. 자, 다음 주 돌아오는 일요일, 토요일
네.
9월 7일, 8일.
9월 7일,
7월 7일, 8일
예,
8일.
대부도에서 큰
9월 7일, 8일.
네.
포도갈비 축제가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갖고 같이 함께 자리해 주시고 또 이게 택배 주문 배달 많이 해주시면 좋은 곳에 쓰여진다는 거 꼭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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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마지막 우리 본사에서 나오신 문재희 전무님 한 번 더 뭐 말할 수 있는 기회, 제품에 대해서 한 번만 더.
네. 아니, 저희들 그 포도 고추장도 맛있어요.
네, 고추장도 지금 보니까 네.
예, 굉장히 포도 와인으로 헹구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굉장히 맛있어요.
네.
네. 그날 당일 포도 축제 날 저희들 포도 고추장으로 포도 비빔밥, 포도 고추장 비빔밥을 할 예정이에요.
네. 어머. 네. 네네. 이게 지금 포도 고추장을 먹어봤니 포도가 이제 들어있는 그 살살살 그 뭐 포도 그 껍데기가 들어있는 그 느낌을 지금 네, 받네요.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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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달콤한 그 맛이, 예.
네.
굉장히 좋죠. 굉장히 맛있죠.
간장도 있네요.
네, 간장도 있어요.
야.
간장도 있고 된장도 있고요.
아, 된장도 있고요. 맞아요. 예.
갈대 아시죠? 예, 약초 갈대로 숙성한 그 갈대 그 별미 된장.
네네. 음. 음. 네네. 아, 갈대.
된장도 요즘은 건강식이에요.
네. 아, 갈대도 그러면 약초로 쓰이나 보죠?
네, 예.
예.
자, 저희가 9월 7일, 8일 양 이틀간 대부도에서 우리 포도갈비 축제가 있는데 우리 좋은 사람들 연예인 봉사단이 버스를 대전에서 갑니다.
네. 그쵸. 함께하죠.
가서 대부도를 알리고 포도갈비를 홍보하고 우리 본사 약초이야기 자문위원 장태현 대표님의 많은 홍보와 우리 공연이 되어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갖고 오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 공연 보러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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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이 자리는 수원역 소상공인회에서 준비한 우리 제품들을 소개하는 자리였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 7일, 8일 양 이틀 동안 대부도에서 뵙는 걸로 하고, 자, 좋은 추석과 명절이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인사하죠.
음. 네.
저는 우대권.
저는 모델 김도나였습니다.
자, 대부도에서 뵙겠습니다.
네, 9월 8일 날 뵐게요. 대부도 테마파크에서 봅니다.
네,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
많이 참석해 주세요.
내게로 걸어오는 그대 날 바라볼 수 없었지. 걸어오는 그대의 모습 너무 눈부신 때문이지. 이제서야 비로소 나 새로운 사랑이 널 뜬 거지.